안녕하세요, 크레이지11입니다. 오늘 제가 신어볼 축구화는 아디다스 네메시스 19.1 FG 축구화입니다. 발길이 27cm, 발볼 11cm 기준으로 275 사이즈를 신었을 때 앞코 길이 딱 맞고 발볼은 보통입니다. 앞코 길이가 살짝 남는데 실제 착화감은 거의 딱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발볼은 예상외로 편합니다. 발볼이 편하다기보다는 압박감이 심하지 않아서 불편하다는 느낌은 없습니다. 갑피는 합성 가죽으로 니트라고 하기에는 조금 뻣뻣하고 가죽 소재라고 하기에도 약간 고무 느낌이 강한 게 이 비슷한 느낌의 어퍼는 없어서 다른 제품과 비교해서 설명해 드리기는 조금 애매하고 그냥 약간 뻣뻣한 느낌의 합성 가죽 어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밴드 형식으로 구성된 축구화 중후반부에는 압박감이 강하지 않게 딱 알맞게 발에 밀착되면서 핏감이 상당히 좋습니다. 뒤꿈치 홀드가 무난하고 로우 컷 발목 라인이 발목 움직임에 전혀 이질감 없이 잘 감싸주는 것 같습니다. 발등이랑 발목을 포함한 이 뒤쪽 부분은 지금까지 나온 네메시스 시리즈 중에서 제일 완성도가 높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outsole은 작은 원형 스터드로 구성된 분리형 outsole이고, 이거는 누가 봐도 나이키 머큐리얼을 따라, 아무튼 이 outsole에 어떤 기능과 효과가 있는지는 실착을 한번 해봐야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. 스터드 내구성은 아직 출시 초반이라 다른 분들에 의해서 내구성이 검증되지 않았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충전재가 잘 깔린 푹신한 인조잔디 구장이라면 충분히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전작과 비교했을 때 착화감이 살짝 다른데 일단 길이는 조금 타이트하게 나와서 발길이 기준으로 플러스 5mm 하시면 딱 좋습니다. 발볼은 약간 핏감이 있긴 한데 불편한 정도는 아니라서 일반 족형이라면 발길이 기준으로 플러스 5mm만 하셔도 되겠습니다. 발볼이 많이 넓은 족형이거나 이 네메시스를 조금 여유있고 편하게 신고 싶다면 발길이 플러스 10mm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아디다스 네메시스 19.1 FG 축구화 사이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
사이즈 추천은 개인 족형이나 이 축구화를 신는 성향에 따라서 주관성이 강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